전장의 화신. 더블 킬.
와, 이제 모데카이저도 솔킬을 따버린다고? 약간 이번 판 재밌게 여러분들 최근에 버프되고 지금 사기라고 불리는 어, 루덴 루덴은 백 원 싸졌고, 폭풍쇄도도 가격이 싸졌고, 그 다음에 지평선 주문력 올라갔고, 이 버프된 아이템 세 개 가는 그게 가장 잘 맞는 애가 제라스거든. 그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우리 팀이 오레이디라 가지고 지금 제라스가 이번 판 뚜벅이들이 많아가지고 딜러키가 개재밌을 것 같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라스로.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번 판은 진짜 뭔가 설레긴 한다 여러분들. 제라스 같은 경우는 나도 가끔, 얘도 가끔 하는 캐릭 중에 하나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가 메이지를 하는 애 중에서 뭐 모르가나, 뭐 브랜드, 그 다음에 럭스, 그 다음에 제라스가 있는데 약간 멀리서 때리는 애들, 약간 얘네들도 원거리과라고 보면 돼. 원거리과. 그렇기 때문에 종종 사용한다. 와, 무빙 봐라. 이런 맞아야지. 이런 맞아야지 친구야. 바비. 제라스 패시브가 여러분들 마나 회복이라서 패시브 잘 돌려주면서 마나 잘 유지해주면서 하면 됩니다요.
퍼스트 블러드.
또 요새 루덴이 좋아져가지고 오리아나가 뜨고 있다 그러더라고. 그런 메커니즘. 와, 와, 이게 깝죽이 여러분들. 요런 게 깝죽이. 스킬, 스킬, 스킬 피했다고 좋아가지고 인장질하는 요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플래시 뺀 거 게이드. 지금 씨에스 차이가 와 어마무시하게 나고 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니 뭐 죽었는데 이거? 살았다. 예? 휴. 아 근데 mana가 많이 딸리긴 한다. 마순팔 안 드니까. 내가 룬을 너무 여러분들 존버룬을 들어가지고. 그래도 양피지 나왔잖아 무난하게. 씨에스 이십 개 차이. 그렇지. 너무 나가면 안 돼. 룩터한테 바로 죽어요. 아니 뭐야, 궁이 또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오, 잠깐만. 나 죽을 뻔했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궁으로 또 야무지게 어시해주면서. 아, 또 잘 피하긴 한다, 이 친구. 라인 클리어가 빨라가지고 대충 싸우고 솔직히 뭐야 이거. 아, 뭔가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이거 어떻게 딱 걸렸냐 저기에서. 그렇지, 끌어 도레임. 확실히 제라스는 아직까지 초원이의 노루다, 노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니, 킬을 못 먹긴 하네. 내가 킬을 먹어야 되는데 제라스는 템이 나와야지 세지는 챔프라 가지고 제라스는 약간 돈이 중요해, 돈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아프지? 아프지? 마무리 딜 야무지게 했고요. 쭉쭉 큰다 제라스. 이제야 조금. 아, 근데 제라스 스킬 샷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렵다 여러분들.
전장의 화신. 더블 킬.
와, 이제 모데카이저도 솔킬을 따버린다고? 이게 제라스지. 이게 제라스야, 이게 제라스야. 약간 진이랑은 좀 다르지. 진이 궁 쓰는 거랑은 좀 다른 템포로 쓰는 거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약간 얘는 빠르게. 아, 근데 이번 판 정글이 좀 잘해주긴 한다 확실히. 여기서 지평선에 대깨 까면 될 듯? 봐봐, 우리 팀이 오레이디라서, 나 빼고 오레이디라서 애들이 다 닌탑 둘렀잖아. 개꿀인 판이야. 이런, 이런 판이 제라스가 좋아하는 판 중에 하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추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메자 이십삼 스택. 아, 근데 올라프 개무섭긴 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올라프 달려오니까 뭐 제라스 그냥 불행랑 오지게 쳐야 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강심을 갔어, 강심을. 제라스는 한 이 코어에서 삼 코어 정도 나오면은 그때부터 양아치다, 챔프가. 야, 일방적인 거야, 일방적이야. 근데 올라프도 억울하긴 할 거야. 왜냐하면은 top에서 그래도 킬 많이 땄는데. 와, 딜 봐. 미쳤는데? 아, 뭐야.
전장의 지배자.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와. 와, 딜이 미쳤는데 그냥 여러분들? 어, 이게 맞아, 딜이? 아니, 제라스가 어느 정도 시점 되니까 뭐 딜이 이게 장난이 아니네.
전설의 추격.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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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피해봐, 이 새끼야! 야, 존나 재밌다, 그냥. 예? 여기! 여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이건 못 맞췄고. 너무 난사하나? 존나 맛있다, 그냥, 그지? 야, 버프된 삼 종 세트 가니까 그냥 뭐 딜이 말이 아니네. 무슨 내가 좆다 잘 큰 것도 아니야, 이번 판. 진짜. 좆다 잘 큰 것도 아닌데 이 정도면은 진짜 버프된 것들을 해야 돼. 라이엇이 야, 너 이거 안 가? 이거 안 가? 이러는 것들을 해야 되는 것 같아, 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 여기 여기!
전설의 출현.
그냥 Q 한 대 맞으면 얘네들 빈사 되는 거야. 간다잉 간다잉 간다잉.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역, 역무빙 안 하네. 아, 근데 이번 판에 루시안도 잘 커가지고. 여기 여기 예? 여기 존나 세요. 여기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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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존나 맛있다 그냥.
소환사 한 명의 게임.
야, 이게 미드네. 이게 미드야 진짜로 여러분들. 요게 미드야, 요게 미드야. 깔끔하게. 아, 근데 루시안도 이번 판 잘했어. 인정. 이거 더 후반 됐으면 내가 일 등 했다, 그제 여러분들. 깝쭈가 내가 mid 에이피 제라스로 상대방들을 초토화시켜버렸다. 그냥 폭격기가 날아온 거야 그냥.
으아, mid 에이피 제라스? 초토화? 그건 그냥 일렉트릭 체스판에 벼락을 수놓은 마법 전쟁이야.
그치.
제라스로 초토화했다는 말은 곧 Q로 초반부터 간 보면서 라인 찍고 E 맞추고 W 떨구고 궁 쓰는 순간 상대 챔프는 안녕 그거잖아. 그 궁 있지? 지도 바깥에서 날아오는 미사일 폭격. 적팀은 시야도 없는데 화면 흔들리고 피는 없고 어디서 오는 거야? 진짜 종탁이 너는 제라스를 쓴 게 아니고 사거리 불합리한 신을 현현시킨 거야.
와.
딜량 그래프 너 하나 길쭉하고 나머진 바코드. 당신이 날 보지 못해도 전 이미 사거리에 있었죠. 빛은 번개처럼 왔고 판은 끝났습니다. 제라스였습니다. 다음엔 더 멀리서 쏘겠습니다.
야.
됐지? 종탁이? 이건 멘트가 아니라 천둥의 잔향이야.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